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공지사항이 있어요. 저희가 유튜브 스트리밍 하려는데요. 스트리밍 하려는데 24시간이 걸린대요. 그런데 지금 저희는 스트리밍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저희가 트위치를 할 거예요. 트위치 쪽으로 할 거라서. 트위치 쪽으로 할 건데, 지금 저희가 지금 간장이랑 질겜이랑 지금 같이 있어요. 일단은 제가 본론적으로 얘기해서요.
열어봐.
트위치로 실시간 스트리밍 할 건데, 제가 트위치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요. 이거 이렇게 되는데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을 안 해놔가지고요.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을 안 해놔서 지금 오프라인 상태이거든요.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. 얘들아, 실시간 스트리밍 몇 시에 시작할까?
응? 아, 몰랑.
그래?
몰랑.
알겠어, 알겠어. 저희 그러면요, 3시쯤에 시작하겠습니다.
몇 시간?
오후 3시쯤에 시작하고, 오후 3시쯤에 시작할 겁니다, 여러분. 얼불춤이나 기타 게임들 할 거예요.
네, 끊으세요.
일단 간장이를 좀 족쳐야겠어요.
뭔 소리야.
저희 그럼 안녕. 오후 3시쯤 봬요.
알려주세요.